유튜브 친구들 구독해 주세요. 안녕하십니까, 먹방제 떵개요. 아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네, 오늘 먹방 츄러스 먹을 것 같아요. 잘 먹겠습니다. 오늘 디저트도 잘 먹겠습니다. 네, 휘핑크림 이거랑 같이 뿌려서 먹을게요 여러분들. 맛있을 것 같아요, 같이 뿌려서 먹으면. 이거 그냥 먹어도 맛있어 이거 완전 진짜. 음, 왜 이렇게 맛있니 이거? 여기다가 딱, 딱 이렇게 뿌려가지고 딱 한 줄 잡아줘요. 이렇게 여러분들 좀 더 뿌려주면 맛있겠죠 더. 와, 이렇게. 와, 음, 와우, 맛있다. 어휴, 크림 크림. 어휴, 음, 더 말랑해지고, 와, 엄청 고소해요. 어, 맛있다. 음. 어, 또라이는 고맙습니다. 어, 이렇게 나 먹는 거 나쁘지 않네요. 네. 이렇게 먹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어머, 와, 맛있어. 나는 그 츄러스의 그 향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전에 막 아, 블린이 두 개 먹었습니다. 그 막 롯, 아, 팽가입 또 우리 이한이 고맙습니다. 뭐 놀이동산 같은 데 가면 츄러스 막 먹거든요. 옥수수도 먹는데 츄러스 더 많이 먹어요 저는. 음, 음, 입에 녹아. 아, 츄러스 산 거예요. 와, 오, 딱 크림 이렇게. 이 크림 많을수록 맛있네. 음, 이렇게. 와, 느끼하고 그런 거 없어요. 엄청 고, 오, 엄청. 음, 와, 이렇게 먹는 것도 나쁘지 않다. 하, 할로윈데이 여러분들. 얘 한 입씩 드리고 싶다. 음, 한 입씩 드리고 싶어요. 저 다음 주가 마지막 치과예요. 음. 야, 여러분, 나, 난 어떤 분장하면 어울릴 것 같아요? 무서운 거. 할로윈데이 할 때 어떤 분장하면 어울릴 것 같아요? 조커? 어떤 분장하면 어울릴 것 같아요? 음. 프라, 프라, 프랑켄이요? 프랑켄슈타인. 추격자의 하정우? 하정우 역할이요? 여러분들 참 뱀파이어? <laughs> 프랑켄슈타인. 로드호그요? 저팔계? 곰돌이? 삐에로? 헐크? 슈렉? 머리에 못 박히네요. 에어백? 분장 한번 하고 와야겠구만. 음. 가오나시. <laughs> 아, 참 웃기게 많네요. 투명인간이요? 여러분들도 막 그런 거 있죠. 할로윈데이나 그런 것 때 좀 밖에 돌아다니 분장하고 돌아다니세요. 그런 게 재밌어요. 지금은 이제 삼십일 일까지 그러죠, 여러분들. 지금 홍대, 홍대가 진짜 분장하고 돌아다니시는 분도 많을 것 같은데.
음. 이 세 개는 남길게요. 음, 배부르다. 이거 두 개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일본 분들 프랑켄슈타인 하래요. 아, 나 근데 분장하고 싶다. 나도 좀 밖에서 막 이렇게 분장해서 돌아다니고 싶다. 어. 생크림 올려 먹으면 좀 더 부드러우면서 촉감, 식감이 좀 좋, 좋다 해야 되나? 맛은 츄러스 향이 좀 세다 보니까 그게 막 크림에, 크림에 그렇게 뭐 맛이 섞이고 그런 게 없어요. 그냥 자체적으로 츄러스 마, 맛이 좀 많이 나요, 여러분들. 어. 음. 내가 여자친구 생기면 뭘 제일 하- 하고 싶냐면, 음, 마트에서 장 보는 거? 어. 음. 마트에서 시식코너 같은 거 딱 돌아다니면서 이제, 어, 자기야, 아, 해봐라 하면서 딱 달달하게, 아, 너, 한 입 딱 넣어주고, 나도 받고, 이제 해서 시식코너 그냥 다 털어버려야죠. 딱 이마트 가서 이제, 어, 혼자 가면 창피하니까 이제 딱 부인이 딱 이제 딱 실러 가면서 이제 딱, 어, 눈치껏 딱 하나씩 갖고 오라 하면서 이제 딱, 제가 좀, 제가 혼밥도 잘 못해요, 여러분들. 혼밥도 잘 못해가지고 시시코너도 어, 좀 눈치가 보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혼자 먹을 때 못 먹어요. 예. 아, 뜨겁다. 이게 불판이 불이 한 번씩 올라와요. 그래가지고 뜨겁다 너무. 아, 약속해줘. <laughs> 아, 심심하구만 여러분들. 아, 요새 왜 이렇게 심심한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. 요즘 맛없게 먹어요. 음, 더 맛없게 먹어야겠네. 아, 소리가 리얼 사운드예요. 소리 진짜 바삭하게 잘 튀겼다. 맛있다. 세 개는 누가 드실래요? 딱 세 개 남았는데, 어, 먼저 손하세요. 그러면 제가 가서 드리겠습니다. 하나씩. 예. 요즘 술 취한 것 같다고요? 저요? 아이, 술, 술을 취하다니요. 아, 근데 이거 진짜 밖에서 파는 거보다 맛있어요. 음, 잘 구워서 먹으면 너무 잘 먹은 것 같아요. 아, 콜라를 먹으면 안 돼. 콜라 좀 마실게요. 아, 좀 배부르다 이제. 배불러요.
너무 잘 먹었, <clears throat> 너무 잘 먹었습니다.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. 녹화 큐.